현재 FC서울과 아주 밀접하게 이적설이 나오고 있으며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동생급으로 국적과 이름, 유소년 클럽 스포르팅까지 비슷하다고 전해지는 호날두 타바레스는 1997년 7월 22일 포르투갈 리스보아현 세이살에서 태어났다. 키 194cm, 몸무게 86kg, 현재 나이 26세로 생각보다 어린 선수라고 전해지며 센터 포워드 포지션에서 보여주는 큰 키를 활용한 탱커형 공격수라고 전해지며 호날두의 하이라이트를 본 축구팬들은 팔라시오스와 말컹과 같은 개인 기량도 있으며 저돌적이고 이타적이면서 피지컬 유형의 공격수 느낌이라고 전해진다. 2018년 스포르팅 유스에서 코바 피에다데로 임대 생활을 한 후 2019년 포르투갈 2부 리그인 페나피엘로 이적하여 3시즌 동안 98경기 출전 17골 11도움을 하면서 주전급 퍼포먼스를 보여줬으며 22-23 시즌 같은 2부 리그인 이스트렐라 다 아마도라로 이적해 첫 시즌 만에 29경기 7골 4도움을 하면서 팀을 1부 리그로 승격시켰다고 전해지는 호날두는 현재 FC서울로의 이적이 거의 확정적으로 나오고 있다고 전해진다고 하며 메디컬 테스트에서 이상이 없는 한 계약을 마무리하면서 20일 시작부터 여름 이적 시장에서 FC서울 정식 선수로 등록될 것이라고 발표했다. 여담으로 실제 본인도 포르투갈 유니폼 마킹을 로날두로 달고 뛰었다고 전해진다. 2017년 호날두는 딱 한 번 포르투갈 U20 대표팀에 소집된 적이 있다고 한다. 재밌는 건 호날두의 국대 출전 경기는 딱 한 번인데 그 경기가 마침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U20 대한민국 국가대표 친선 경기라고 한다. 당시 호날두는 45분을 뛰었다고 하며 경기는 1대1 무승부라고 전해진다. 이외에 다른 축구 선수들의 플레이 스타일과 근황이 궁금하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